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으뜸 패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초승달 백자도 됩니다. 으뜸 패자는 우리가 보통 요즘에 패권 경쟁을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그때 사용하는 패자입니다. 자, 이것이 왜 어떤 패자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에 비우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가죽 혁자가 있고 다룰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덮을 아자도 있습니다. 덮을 아자를 써도 됩니다. 그래서 덮을 아자를 많이 쓰죠. 자, 해와 달과 같으신 메시아 이스라엘 왕이 육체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조롱을 받으시고 부르짖으시고 살이 뼈에 가죽만 남으셨다. 자, 육체로 오신 분이 있는데 이분은 해와 같으시고 달과 같으신 술람미 여인과 같으신 분인데 이분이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이스라엘 왕이신데 양과 같으신 분인데 성막의 붉은 가죽처럼 붉은 양털 가죽처럼 물들인 가죽처럼 되셨다는 거죠. 그분이 하나님께 부르짖는다는 거죠. 해가 옆으로 누웠죠. 그죠? 메시아가 죽으시면서 휘장이 가운데로 찢어지면서 그분이 부르짖으셨다 이런 뜻이죠. 자, 휘장의 가운데가 중간에 쪼개지실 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피를 흘리시고 목이 마르시고, 이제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신데 그분이 목이 마르시면서 멀리하지 마십시오 하면서 피를 흘리시고, 그 다음에 휘장이 찢어지면서 그분 휘장에 피를 흘리시는 분이 되죠. 속죄할 때 대제사장이 7번 피를 뿌리죠. 그죠? 그리고 4번 휘장을 간구할 때에 그 뿔에 네 뿔에 바르게 되는 거죠. 자, 그분이 이제 봄비와 같으신 분인데 그분이 말라서 비를 간구하시는, 쉽게 말하면 그 생명을 간구하시는 분이 되셨다 이런 뜻이죠. 해가 입천장이 붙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처럼 되시고 호흡곤란으로 청색증이 되셨을 때 이 해산하는 여인처럼 그분이 부르짖으셨을 때 몸이 그죠? 이게 주자가 보이고 이게 월자가 보이죠. 그죠? 그래서 주의 몸이 어떻게 됐다고요? 푸른색으로 변했다. 그래서 청동뱀처럼 되시는 거죠. 해와 달이 빛을 잃었다. 그래서 이 보름, 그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그거는 보름에 가까웠죠. 근데 그것이 거몸이 되고 빛을 잃으니까 그분이 부르짖으시면 3일 만에 부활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초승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초승 달 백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어둠이 장막처럼 덮을 때에 그 덮을 아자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방패 대신 하나님께 비를 기다리는 마른 땅같이 간구하셨다. 그러면서 자기가 죽게 되었으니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고쳐주실 것을 간구하였다. 고치다 이런 뜻이 있죠. 그죠? 자, 육체로 오신 분이 마른 땅, 그 뭡니까? 가죽처럼 되셨을 때 아버지 나를 고쳐주십시오. 아버지 봄비처럼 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신 분이 육체로 오셨을 때, 제 가죽처럼 되셨을 때 아버지 나를 고쳐주십시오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건져주셔가지고 3일 만에 부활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3일 만에 부활하시기 때문에 관련된 3일 후에 이제 그 몸이 되었다가 어두워졌다 밝혀지면 어떻게 됩니까? 초승달이 되는 거죠. 자, 영혼을 속건제로 드리면서 죄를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기도하시면서 부르짖으셨다, 토로하셨다는 거죠. 부르짖었다는 거죠. 율법이 선포된 곳에 은혜의 법이 선포된, 그분이 육체로 오신 분이 피를 흘리시면서 하나님께 마른 땅같이 간구하셨을 때, 그분이 가죽처럼 마른 가죽처럼 되셨을 때, 붉은 그 뭡니까? 그 양의 붉은 물들인 양 가죽처럼 되셨을 때, 해달 가죽처럼 되셨을 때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그 은혜의 법이 선포되면서 죽음이 있던 곳에 비를 내리시게 된다는 거죠. 비와 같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임하시게 되는 거죠. 그 성령의 비라고 표현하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선포되는 거죠. 그때 그러면 비가 내리고 샘이 터지게 되고 그 나라가 영원하고 왕성하게 되고 백성들이 풀과 같이 왕성하게 되고, 그죠? 많은 나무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것을 나타내는 거죠. 자, 봄비 같으신 메시아가 다시 말씀드려 육체로 오셔서 고난으로 부르짖으시고 가죽처럼 되셨을 때 그분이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자, 목숨을 구할 때에 가죽처럼 되셔서 목숨을 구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고쳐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부활하셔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가시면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는 거죠. 그 혁명이죠. 후에 3일 만이죠. 그죠? 부활하셨다. 그래서 초승달이 되는 것입니다. 죽었던 자들이 일어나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혁명이 일어난 거죠. 새로운 나라가 시작된 거죠. 죽음의 나라가 끝나고 생명의 나라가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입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새날이 열리고 이방이 중요합니다. 이방이 복종하는 천하의 왕이 되셨다. 누가? 이게 해와 같으시고 달 같으신 분이 가죽처럼 오셔가 말라지셔가지고 아버지 비를 내려주십시오 하면서 자신이 봄비와 같으신 분이 하나님께 비를 간구하셨을 때 그분이 고쳐주시고 세상을 고치시고 죽었던 나라를 고치시면, 고치신 이 십자가에 달리신 어린 양과 같으신 이 왕이 누구라고요? 벌레와 같이 다른 사람들에게 조롱받으셨던 분이 누구라고요? 예, 메시아가 되시고 왕이 되신다는 거죠. 기근이 끝나고 비가 내리는 메시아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혁명이 시작된 거죠. 성막의 가죽처럼 되셔 피바른 지성소를 하는 분향단처럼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여기서 보시면 20이 보이죠. 20. 자, 입구자가 보입니다. 분향단처럼 부르짖을 때 지성소가 어떻게 됩니까? 천사의 날개가 20이 있죠. 그죠? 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요셉이 20에 팔려가죠. 그죠? 자, 부르짖을 때에 새로운 법이 선포되었다. 그래서 에스더의 새로운 법이 똑같은 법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입니다. 율법이 선포되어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 생명의 성령의 법이 선포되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이분이 메시아다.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분이 우리의 으뜸이시고 이방의 으뜸으로 삼으시고 천하의 왕이 되게 하셨다. 두목이다. 그래서 곁에 있는 사람들이 말을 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자, 이 보십시오. 여기 보시면 가죽처럼 돼서 말라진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요셉이죠. 요셉과 관련된 사람이 누구 있죠? 미디안이 있습니다. 말다툼이죠. 이 사람이 가죽처럼 돼서 아버지의 장막에 가기를 원합니다. 말다툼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말다툼이라는 뜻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미디안이죠. 미디안과 관련된 달이 있습니다. 그 뭐죠? 초승달이죠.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하는 초승달을 그 사람들이 초승달을 섬기고 마귀를 섬기는 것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지요. 자, 이분 다시 요약하겠습니다. 봄비 같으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 해와 같이 달과 같으신 분인데 육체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가죽처럼 죽게 되었을 때 하나님 저를 고쳐주십시오 하셨을 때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분이 고쳐지시고 그리고 세상을 고치시는 분이 되고 그래서 죽음의 땅에 죽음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백성들을 이끄시는 분이 있다. 이분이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왕, 예루살렘 왕이시고 천하의 왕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으뜸 패자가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